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골깍새입니다. 자, 아주 그냥 뭐 한 두 달 가까이 못 하다가 지금 이제 그 달밭골에 왔거든요. 소리 들리시죠? 자, 우리 덕구 형님이 지금 뭐 하고 계시네. 한번 와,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야, 참 여기 지금 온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지금 땅은 질퍽질퍽해요. 이렇게 눈이 많이 녹아 있습니다. 봄이 와도 이 산중에는 참 중요하죠. 나무 보세요. 참 이렇게 나무도 잘 싸두시고. 자, 엔진톱 소리가 나거든요. 아유, 참 또 형님도 형님이지만 어머니 춥게 주무실까봐. 아, 저 나무 하시네요. 아, 형님! 어우. 아이고, 전기톱 소리로 온 산이 떠나갈 것 같네요. 달밭골이 떠나갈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저 엔진톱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예.
이거 돌 긁었어.
<laughs> 아이고, 참. 하나하나 다 쪼개, 아우. 야, 확실히 엔진톱 있으니까 순식간이네요.
톱날을 새로 바꿔야 돼.
아, 좀 달았구나.
이게 돌 긁어 보면은 이빨 다 죽어버려.
예. 아, 돌 튀었구나.
여 자르다가, 여 자르다가, 이 돌에 이 갈아엎어.
예. 아, 그 돌이 숨어 있었네요.
이걸 함부로 뭐 한다니까.
아, 맞아요. 그것도 기술 있어야 돼요. 아, 근데 해 떨어지니까 바로 또 추워지네요.
어?
해 떨어지니까 바로 추워져요.
예, 맞아요. 이거 원래 그래.
형님, 뭐, 저 바로 머리 자르시죠, 뭐.
어? 아가 톱이 열받았어.
그 아저씨는 뭐 잘못 덮으신 거 아이가?
아니, 아니, 아니.
상기 아저씨가.
아니, 아니. 그거는 그, 톱 전문가인데 뭐.
아,
네가 찾으러 안 갔잖아. 그 상기 아저씨, 그 아저씨 찾아가 왔잖아.
어?
추워.
예, 거기서 잘랐어요.
아이, 밝은 데가 자르면 되지.
예.
아이, 아이, 아이.
아유, 조심하세요, 형님.
떨어져!
아이고, 걔들 그래도. 걔네들 뭐, 주인 지키려고 그러는데. 형님, 요거 안에 거, 요거 주인 지킬까요? 안에 거.
그럼 목틴데 뭐 빼보면 되지 뭐.
예. 그 형님, 여기서 머리 자르러 가려면 몇 시간 걸려요?
차 타고 가면은
예.
4, 50분.
아.
나 여기서 걸어가면은 3시간.
아, 아이고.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걸어나가면 3시간이야.
맞아요. 내가 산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발걸음이 빨라갖고,
예. 아. 그나마 형님 발걸음이 빠르시니까.
아이고, 내가 내려가다가 또,
예.
무학 사람들 만나면은, 그 양반들도 또 태워주니까, 뭐.
예. 아. 와, 해 떨어지니까 바로 추워지네.
그렇죠. 여름 그렇다니까, 날씨가.
와, 이 바람이 들어오네.
예.
어머니, 저 안에서 잘라야 되겠다.
그렇죠.
형님, 여기 계시면 뭐 이렇게 물이 차서 머리를 못 감으시죠?
예?
물이 차가워서 머리를 잘 못 감으세요.
아니, 그거는, 가마솥에 물뿌리가 깎는 기고.
아, 예. 아유, 이거 뭐, 아, 물 끓여서 머리 감으시면 되겠다.
근데 그걸 나 자주 안 해.
아이, 그럼요. 아이, 추운데 뭐, 야, 이 손이 키시는데.
<laughs> 장갑 안 쳤어요.
장갑, <laughs>
장갑 한 개 갖다 줄까요?
아이, 아이, 형님. <laughs> 장갑 안 껴도.
형님이 추우시겠다.
네요?
예.
아이, 나는 별로 괜찮아. 아까 쓴 걸로 몰래. <laughs> 어머니 지금 불 있을걸요.
아, 이 불냄새가 참 좋더라고요.
나 이 옆에, 제비꼬랑지 이것만 좀 날려주면 돼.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이게 진짜 산골이라 바로 손가락이, 아, 손가락이 바로 시리네.
<laughs>
어머니, 그래서 저기 어머니가 이제 불 때려 가셨나 보다.
네.
저 손 시렵다고 불 때려 가셨네.
좀 있으면 하루 들고 나올걸요.
형님, 여기는 한 봄이 언제쯤 와요?
네?
봄이 언제쯤 와요?
3월 중순쯤.
요거 눈이 녹으려면 좀 기다려야 되죠?
3월 중순.
아,
내가 뭐, 와도 소문 났다 카던데.
왜요?
예?
왜요?
유튜브에
아,
날 따람지라고.
형님이 날 따람지라고 소문났다고요?
예.
어.
산에 가면 사람들은 못 따라와.
아. 어머니 잠깐만요.
숟가락구나.
내가 그러다 안 뜨겁죠?
안 뜨거워. 어디 들어볼래?
여기 이렇게 내가 지나당겨야 돼서 이렇게.
아, 예.
아, 좋다. 어머니. 아우, 따뜻하네 어머니. 아이고, 또 춥다고. 고맙습니다.
둘째만.
아우, 따시다. 어머니 좋아요. <laughs> 손이 다 녹았어요.
2주일 남았나?
추운 날에는 산에 못 가시겠어요.
아, 이 날씨, 이 날씨대 갖고는 잘 가요?
아우, 안돼 안돼. 이른 날씨 가신다고요?
에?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추운데 고생하셨어요. 잠깐만 형님. 저기 뒤에 털고. 야, 잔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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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털. 아이고 고생하셨네.
아이고, 안녕히 계시소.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추운데 고생했어요.
아이, 춥기는 뭘 추워.
아유 예.
우리는 이게 추운 게 아니라.
예. 아 그래도 야 이게 이 마음이 그래서 그런가? 아 따뜻하네요.
네?
갖다 주신 마음이 있어서 그런가 따뜻해요. 어 형님 뜨거워요.
아, 불편해. 아이, 우리는 이게 신경 안 쓴다니까.
예.
아이고, 빠빠이.
잘 계시소. <laughs> 아 따뜻하다.